말티즈 강아지가 거위 소리 같은 기침을 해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 관련 전문가이신 수의학 박사님께 이렇게 누구나 부담 없이 상담받을 수 있는 곳을 알게 돼 너무 감사하고 또 기쁩니다. 십이 세 된 말티즈를 키우고 있는데요. 얼마 전부터 얘가 거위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기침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계속 캑캑거리고 또 밤에 잘 때도 숨소리가 거칠며 코도 많이 고는데요. 요즘 주변에서 강아지 기침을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는 소리 많이 듣다 보니 걱정이 많이 됩니다. 박사님, 우리 강아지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인지, 그리고 문제가 있다면 무엇을 어떻게 해줘야 하는지를 알고 싶습니다. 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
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강아지가 목에 무엇인가 걸린 것처럼 캑캑거리거나 거위울음 같은 소리를 내는 것은 호흡기도가 좁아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기관지협착증이나 심장병으로 인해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해 좁아지게 만들어 불편을 초래하면 강아지가 캑캑거리거나 거위울음 소리를 내는데 이런 것을 마른 기침이라고 합니다. 강아지 기관지협착증은 기관을 구성하는 연골의 변형이 생겨 호흡기도가 원형을 유지하지 못하고 좁아져서 불편을 초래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마른 기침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해지는 질병입니다. 그리고 심장병으로 인한 마른 기침이나 호흡 곤란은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해 좁아지게 만드는 것이 원인인데요. 현재 강아지한테서 문제되고 있는 마른 기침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청진이나 흉부 엑스레이, 그리고 심장 초음파 등의 검사를 통해 기관지협착증이나 심장병 발병 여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강아지 나이와 거위소리, 그리고 캑캑거림을 종합해보면 기관지협착증보다는 심장병이 기침의 원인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강아지가 노령인데다 기력이 떨어지고 또 흥분 시 기침을 한다면 심장병으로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해 좁아지게 하는 것이 기침의 원인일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기침의 정확한 원인을 모르는 상황에서 우선 취해주실 조치는 기침이나 호흡곤란을 완화해서 강아지를 편안하게 해주는 것인데요. 강아지 기침을 빠르게 완화하기 위해서는 강아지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 알티골드를 먹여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닥터엠 알티골드는 호흡기도를 넓혀주고 호흡기도 자극을 줄여주며 또 호흡기도 내 분비물 배출을 용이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안전한 건강식품으로 심장병은 물론 기관지협착증으로 인한 기침이나 호흡곤란의 불편으로부터 강아지를 편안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아지 호흡기 영양제가 기침의 원인인 기관지협착증이나 심장병을 제거하거나 해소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닥터엠 알티골드를 먹여 강아지 기침을 완화하면서 기침의 정확한 원인을 찾아 제거하거나 완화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문제는 강아지 기관지협착증이나 심장병이 발병하면 치료가 어렵다는 점인데요. 기관지협착증은 수술로 인공링을 삽입하는 방법이 있지만 수술 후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고 또 소형 품종 강아지의 경우 수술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강아지 심장병은 발병하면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진행 단계에 맞게 식이관리, 비만관리, 심장영양제 급이, 그리고 심장약 사용을 통해 질병의 진행을 억제하거나 늦추면서 기침이나 호흡곤란 같은 관련 임상 증상을 완화해 강아지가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해줘야 하는 질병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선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 알티골드를 먹여 강아지 기침이나 호흡곤란을 빠르게 완화시키고 강아지 상태를 지켜보시다가 문제가 계속되면 기침의 정확한 원인을 찾아 적절한 치료나 관리를 해주셔야 할 것입니다. 강아지 건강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